7번. Laughter, 웃음과 유머는 puzzle은 당황스럽게 하다. 사상가와, 사상가니까 생각하는 사람과 theorist는 이론가들. Largely는 주로. 왜냐하면 그것들은 어떻기 때문에 사상가와 이론가들을 당황시켰다. 웃음과 유머는 당황스럽다. 근데 뭔가 때문에 당황스럽다. 그럼 여기 봐봐. 다른 관점이잖아. 유머의 사용에서의 그 다른 관점은 그런 주제의 글쓰기의 복잡성을 보여준다. 복잡성인데 이러이러한 복잡성이다. 그러면 지금 마지막에 들어간 게 유머를 사용하잖아. 유머를 사용하는데 지금 다른 관점. 유머를 다른 관점으로 사용하면은 이게 되게 복잡성이 있다 란 내용이야. 근데 글에 대한 답은 어디에 있다 그랬어? 글 안에 있다 그랬어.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다른 사람들은 posit, 상정했다. 유머는 부조화야. 부조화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그 다음에 자, 그러므로 문맥이 굉장히 중요하다. 유머에서. 왜냐하면은 부조화는 하나의 문화에서 부조화는 또 다른 문화에서 정상이다. 그러니까 한 곳에서는 맞지 않아. 근데 다른 곳에서는 정상, 동그라미. 그럼 이게 뜻하는 게 뭐야? 다른 관점, 다르다. 그럼 유머는 지금 어떻게 된다? 다른 관점으로 사용한다. 다르게 사용한다. 란 내용이잖아. 그럼 글의 빈칸 문제는 글의 거의 주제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된다 그랬고, 유머는 다른 관점을 사용한다에 해당하는 거 찾으면 defensive는 방어적인, intertwined는 서로 엮여 있는, 서로 뭐 꼬여 있는, subjective는 주관적인, nonsensical은 터무니없는, 이거는 전염성 있는. 그럼 지금 어떻게 돼? 다르다라 그랬잖아. 다르니까는 그 다른 거란 얘기는 주관적이다. 주관적이란 얘기는 사람마다 어떤 생각이 다른 거죠. 전염이란 얘기는 뭔가 전달이 된다란 얘기야. 그 다음에 터무니없다. 터무니없다는 얘기는 이치에 안 맞다라 그랬는데 아까 여기서 그랬잖아요. 한 문화에서 어울리지 않아. 근데 또 다른 거에서는 정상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들어갈 수 없고 서로 엮여 있다.
이건 내 생각, 방어적이다. 이런 내용도 지금 안 들어가서 답은 2번. 웃음과 유머는 당황스럽다. 이거 때문에 당황스럽다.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주관성, 웃음과 유머가 주관성이 있어서 당황스럽다. 토마스라는 사람은 이론을 만들었다. that 이하에 웃음은 primarily 주로 일종의 cruelty는 잔인함. By부터 해서 others까지가 잔인함 수식하고 있고 assert는 주장하다, superiority는 우수성. 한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우수성을 주장하는 잔인함의 형태이다. 웃음은 얘랑 얘랑 이렇게 있는데 얘가 어떻게 된다? 내가 더 우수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더 우수해, 내가 더 반짝반짝, 내가 더 잘났어 이렇게 돼. 이런 형태의 웃음은 뭐다? 잔인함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자, 트웨인은 믿었다. 자, 그것은 인간의 가장 강력한 weapon, 무기 중 하나인데 against는 뭐뭐에 대항해서 despair는 절망이야. 인간 상태의 절망에 대항한 인간의 그 절망에 맞선 무기 있죠. 무기라고 생각을 했다. 절망에 맞선 무기가 뭐야? 웃음이다 라고 생각했어. 그럼 첫 문장은 그냥 답에 해당하는 거고 웃음은 좀 약간 잔인하다. 내가 더 잘났어. 우수하다. 이렇게 하니까 또 웃음은 뭐다? 무기가 될 수 있다. 절망에 맞선. 프로이드는 믿었다. 유머랑 웃음은 서브는 역할을 하는 거야. As는 뭐뭐로서 release valve는 방출 밸브야. That부터 해서 여기 anxiety가 밸브 수식하는데 jettison은 밑에 있죠. 버리다죠. 이건 불안이야. 불안을 버리는 방출 밸브야. 그러니까 불안을 이렇게 없애는 밸브래. 그게 뭐야? 웃음이야. 그런데 build, 만들어진대요. 인간 정신에 만들어지는 이 밸브는 어떻게 돼? 아니, 이 불안은 인간 정신에 있어. 인간은 다 불안하잖아. 근데 이 불안함을 이렇게 없애는 밸브가 뭐다? 웃음이다. 콤마 있지. 그것은 준다. 유머에게 능력이잖아. to부터 끝까지가 능력 수식하고 heal은 치료하다. 심리적 충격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
유머는 인간 정신의 불안을 갖다가 없애는 밸브라 그랬단 말이야. 이렇게 밸브가 되니까는 심리 치료를 할 수가 있게 된다. 그러니까 뭔 얘기인지 내용이 지금 산만하긴 한데 그냥 웃음이야. 그리고 웃음은 약간 웃음은 잔인하다. 그러니까 웃음은 뭐다? 또 웃음은 절망에 맞서는 무기다. 웃음은 또 뭐다? 웃음은 밸브다. 심리 치료에 또 웃음은 뭐다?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근데 지금 웃음은 당황시켰다. 뭐 때문인데 웃음은 뭐다? 잔인하다. 뭐 무기다. Release 완화시킨다. 뭐 이런 내용이야. 공통적인 내용 없어. 뭐 그냥 그렇가 보다 하면 돼. 다른 사람들은 상정했대. 웃음은 만들어지는데 부조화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Identify는 확인하는 거야. 방식을 that부터 끝까지가 way 수식하고 things should be 상황이 해야만 하는 거야. Against는 뭐뭐에 맞서서 the way things are 그 상황의 방식에 맞서서. 이 상황의 방식이란 얘기는 지금 현재 상황. 왜냐면 여기가 are니까는 현재 상황에 맞서서 그 상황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에 대한 그 방식을 확인하는 것에 의해서 부조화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현재는 A라는 상황인데 이 A 상황에서는 사실 이게 아니라 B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상황과 이 상황이 맞지 않는 거야. 그거에 의해서 만들어진단 말이야. 자, 그래서 문맥이 중요하다, 유머에서. 왜냐하면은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고 하나의 문화에서 부조화한 것은 또 다른 문화에서 정상이 될 수 있다. 유머의 사용에서 다른 관점은 보여준다. 그런 주제에 대한 글 쓰는 게 복잡하다는 걸 보여주고 그 복잡성은 뒤에 있는 ampli 여기부터 끝까지가 복잡성을 수식해 줄 수 있고 각각의 다른 관점의 정확하게 정확성에 의해서 amplified니까는 확장되는 정확성이다. 그래서 글은 지금 복잡한데 그냥 아까 읽은 대로 웃음은 유머는 뭐다. 그 다음에 되게 복잡하다. 그 다음에 다른 생각들이 있다. 이 얘기여서 답은 2번. 해석 다시 하면 웃음과 유머는 오랫동안 사상가와 이론가들을 주로 당황스럽게 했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주관적이기 때문이다. 호비는 이론을 만들었는데 웃음은 주로 잔인함의 형태야. 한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우수성을 주장하는. 트웨인은 믿었다. 웃음은 인간의 가장 강력한 인간 상태의 절망에 맞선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라고 믿었다. 프로이드는 믿었다. 웃음과 유머는 방출 밸브인데 인간 정신에 만들어진 불안감을 없애는 방출 밸브로서 역할을 하고 이렇게 방출 밸브로서 역할을 하는 거는 유머에게 심리적 충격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
다른 사람들은 상정했다. 유머는 불일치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현재의 상황에 맞서서 상황이 어찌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식을 확인하는 것에 의해 불일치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그러므로 배경이 중요하다, 유머에서. 왜냐하면은 부조화는, 한 문화의 부조화는 아마 또 다른 문화에서 정상일 수도 있다.